아, 안녕하세요. 리딩경제 김피디입니다. 아, 주요 기사, 경제 흐름, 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첫 번째입니다. 예, 애플, 예, 지금 굉장히, 예, 지금 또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예, 그래서, 어, 세계 일 위, 예, 답게 매출이 잘 나오고 있다. 아, 그런데 지금 이십삼 년도 팔 인치 폴더블 폰 출시를 한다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밍치궈 티에프 연구원 보고서, 어, 삼성 디스플레이 탑재, 예, 그래서 어, 두 업종 다, 아, 좋은 흐름이죠. 예, 요 대목. 그래서 지금 경쟁에 뛰어들 것이다라는 전망. 그리고 앞으로 또 매출 잘 나올 것이다. 어, 아이폰, 어, 맥북 뭐 등등에서 굉장히 또 크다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삼성 디스플레이와 삼성 파운드리가 독점 공급사가 될 것이다. 아, 이십삼 년도에 지금 이천만 대의 폴더블 아이폰을 출하할 것으로 관측이 됐다. 아, 그래서 제조사가 폴더블 스마트폰을 내놓을 것이다. 그래서 갤럭시 폴드, Z 플립, 아, Z 폴드 투 등을 선보이며 경쟁에 뛰어들었죠. 예. 그래서 지금 팔 인치에 대한 부분들, 예. 그래서 얼마나 또 좋은 흐름이 나와줄지에 대한 부분. 그래서 지금 옐런 장관 발언 이슈로, 어, 주가의 부침이 굉장히 또 있지만, 예, 어찌됐거나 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 어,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들, 예, 요 대목, 어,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어, 그러면서 지금 또 나온 이슈가, 어, 지금 요 대목이죠. 예, 테슬라 칠백이십 퍼센트, 니오 천이백십 퍼센트 대박난 사업개미 세금 폭탄에 대한 부분. 예. 그래서 일단은 최애 주식 <laughs> 테슬라 엄청나게 지금 올랐죠. 예, 애플도 그렇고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아, 구글, 보잉, 니오, 니콜라, 아, 쭉 있는데, 예, 지금 이제 세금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요것도 체크를 해 두셔야 된다 라는 대목. 예. 그래서, 어, 지금 매수 매도액 이백이십삼조 원. 이 대목을 보면서 볼 수 있는 대목이, 야, 정말, 어, 공부를 많이 해서 미국 주식을 많이 하는구나. 어, 밤잠 설치면서, 어, 지금 또 쿠팡도 나스닥 가가지고 백조 원의 가치를 또 입증받았죠. 예, 일 년 사이에 다섯 배 가까이 폭증. 예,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미성년 주, 미성년자 주주들이 굉장히 또 급등을 했다라고 해서 안내를 해드렸는데, 미국 주식도 굉장히 많이 한다. 그래서 주변에서도 지금 손자, 손녀 거, 예, 계좌 터가지고, 예, 이렇게 또, 어, 주식도 사주고 이런 부분들도 있죠. 주식 뭐 펀드, 이티에프 등등에서. 예, 그래서 지금 요 대목, 어, 굉장히 많이 하는구나. 아, 그래서 지금 계속 안내드리지만은, 예, 이렇게 주식 같은 것들, 예, 미국 주식도 같이, 예, 겸해서 하시면 또 좋다. 그리고 지수 따라가는 거, 어, 이거 연금저축 펀드 계좌를 통해서, 어, 해두시면은 굉장히 또 안정적으로 끌어갈 수 있는, 예, 하나의 또 모멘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부분들, 예, 요 대목도, 예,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그래서 요 대목, 어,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어, 다음으로 확진 치료제 변이에 대한 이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도쿄올림픽 열릴 수 있나? 일본 긴급사태 연장 만지작. 예, 그래서 지금 독일에 대한 이슈도 안내해드렸죠. 예, 그래서 독일도 지금 조기 경보 시스템에 대해서 열을 올리고 있고, 어, 도쿄올림픽, 예, 이게 지금 초비상입니다. 그래서 우리 선수단 같은 경우도 어, 접종을 했죠. 하고 있죠. 화이자 거. 예. 네, 하지만 중요한 건 뭐죠? 예, 뚫고 오는 변이 감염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아, 돌파 감염에 대한 부분들, 또 변이가 굉장히 더 빠르고 어, 확산 속도가 어, 크다라는 대목들, 예, 그리고 또 우리 또 어, 중앙 정부에서 또 나온 발언, 예, 오명돈 위원장, 예, 이거 전파를 예방하는 건 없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백신 능사가 아니다라는 대목, 물론 효능은 있죠. 효능은 있지만은 능사는 아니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이러저러한 지금 사건이 나오는 가운데, 예, 접종에 대한 어, 속도 어, 도 중요하지만은 어, 이걸 많이 안 맞을, 안 맞으려고 하는, 예, 층들이, 예, 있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연장에 대한 부분, 예, 칠월 이십삼일에 대한 거를 열 수 있을 것인가, 아, 의구심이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어, 일본도 지금 또 황금 연휴 껴가지고 굉장히 또 초긴장을 하고 있다라고 하죠. 예. 그래서 이 긴장 상태에 대한 부분, 어, 그래서 이래가지고 국제행사 할 수 있겠나라는 부분들 냉정하게 보자. 아, 그래서 이 비관론에 대해서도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치료제에 대한 이슈는, 예, 뭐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라는 부분들, 예, 요 대목을 읽어볼 수 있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지금 렉키로나에 대한 관심세, 예, 굉장히 높다라는 부분들, 예, 어찌됐거나 어, 종식을 하면 좋은데, 예, 이걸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면은 이 약은 어, 팔릴 수밖에 없을 것이다, 아, 라는 부분들, 예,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이고요. 그러면서 지금 이제 자가진단, 자가진단 키트에 대한 부분들, 예, 지금 팔리고 있죠. 아, 지금 편의점에서도 구매 가능. 그래서 에스디바이오센서 휴마시스 해가지고 하는데, 예, 지금 일단 접근성이 좋아졌다라는 겁니다. 예, 편의점, 예, 온라인으로도 이제 다량 사면 좀 싸게 팔기도 하는데, 예, 일단은 휴마시스가 만원에 대한 부분들, 이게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어, 요거에 대해서 어, 많이 궁금해하고, 어, 구매를 하더라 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지금 요것도 하나의 또 멀티플러스 얼마나 또 이익을 가져다 줄지 굉장히 또 관심이 가는 대목이다 라는 부분, 예. 그래서 아이마켓 코리아, 예, 셀트리온 진단키트 유통 업무 협약에 대한 부분, 예. 그래서 지금 엠오유를 체결했다라는 부분, 예.
그래서 지금 디아트러스트, 예, 지금 항원 신속 진단 키트에 대한 부분, 자가 검사 키트 두 개의 제품을 유통을 한다. 어, 십오 분 내에 진단할 수 있는 키트다. 그리고 이제 오세훈 시장, 예, 강력히, 어, 또 이제 밀어붙이고 있는 대목이죠. 예. 그래서 지금 요게 얼마나 또 팔려나가 줄지에 대한 부분들, 예, 굉장하게 지금 흘러가는 흐름에 대해서, 어, 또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요 대목이 있고, 어, 또 이제, 예, 미국인 오백만 명 두 번째 백신 주사 왜 안 맞는가? 아, 라는 대목에 대해서 나온 부분인데요. 그래서 오백만 명 이상이 이 차 접종 권한일, 권장일까지 두 번째 주사를 맞지 않는다. 아, 지금, 예, 질병통제예방센터에서, 어, 인용 보도했다. 그래서 지금 얀센 백신을 제외한 화이자, 모더나 이 회 접종해야 효과가 확실하다. 예, 얀센은 한 번이죠. 근데 혈전 논란이 있었죠. 예, 아스트라제네카하고. 예. 그래서 미국 인구의 사십일 퍼센트가 백신을 맞았지만은 한 번 이상, 예, 이 차 접종을, 어, 완료한 비율은 이십칠 퍼센트에 그친다. 아, 요 대목. 예. 그래서 지금 피하는 이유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예, 첫 번째로는, 예, 부작용이 두렵다. 아, 이런 사건들 나오면은, 예, 움찔하죠. 어, 이런 게 하나 있고, 그리고 일 회 접종만으로 면역이 생성됐을 것으로 자신한 사람들도 있다. 이것도 좀 보도가 나왔죠. 예, 한 번만 맞아도 어느 정도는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요 대목, 어, 하지만 두 번 다 맞아야 된다라고, 예, 지금 나오는 있고, 나오고는 있고, 어, 근데 지금 이런 대목으로다가 우려, 우려스럽다. 어, 집단 면역 달성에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라는 보도가 되어, 나오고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보조제, 예, 대체제, 보완제, 예, 렉키로나 항체 치료제에 대한 존재감, 요거는 부정할 수 없을 것이다 라는 대목들, 예, 요 대목에 대해서 우리가 또 생각을 해봐야 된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열 명 중 여섯 명, 어, 백신 접종 받겠다. 나머지는, 예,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할 것이냐 라는 대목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어, 같이 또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예. 그래서 지금 백신에 대한 효능은 있지만은, 예, 치료제에 대한 부분들, 이 효능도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아, 라는 대목들. 예, 그래서 지금 계속적으로 늘어나는 멀티플, 그리고 바이오 시밀러 업종에 대한, 예, 또 이제 호실적 기대감. 예, 지금 코로나 때 많이 못 팔았다라는 부분이 있죠. 네, 하지만, 어, 후반기로 갈수록은 달라질 것이다. 아, 라는 대목. 예. 그래서 지금 주가가, 어, 좀 고점 대비 많이 내려왔는데, 어찌됐거나, 어, 요 대목은, 어, 지금 시간이 흘러갈수록, 그리고 유럽 수출 공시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어, 이 향방이 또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대목, 예, 요 대목을 볼 수 있겠네요. 예, 그래서 지금 안내해드린 내용, 예, 참고해 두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